그때 피의자도 거짓말 탐지를 같이 받게 되고 둘 다 거짓말인지 아닌지 보게 됩니다. 니케피디아의 이현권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피해자분들께서 피해를 당했을 때 어떻게 조치를 해야 되는지 굉장히 당황스러우실 텐데요. 그 조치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도 증거, 두 번째도 증거, 세 번째도 증거입니다. 당장 현장에 있는 증거를 수집을 하셔야 돼요. 근데 피해자분들께서 일반인 입장에서 어떤 증거를 모아야 되는지 모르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이십사 시간 전화를 받고 있기 때문에 바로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어떤 증거들을 당장 수집해야 된다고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증거 수집을 하는데 어디까지 증거 수집을 할 수가 있느냐에 대해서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 당장 우선은 현장 상황에 대한 기억이 어느 정도 명확하게 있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자기가 지금 이 영상을 찾아볼 정도가 되셨다 그러면 당장 기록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몇 시고 피해 상황이 언제쯤이었고 라는 현장 상황, 시간에 대해서 정확하게 기록을 하시고요. 그리고 위치, 어떤 물건이 어디에 있었다, 피의자가 어떻게 어떤 동선으로 움직였다, 뭘 만졌다, 뭘 먹었다, 그런 것들을 상세히 기록해 놓는 것이 좋습니다. 나중에 기록, 기억하실 때 많이 유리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증거들을 수집하시고, 저희 사무실을 통해서 증거 수집을 할 수 있는 부분들은 족적, 발, 발자국이죠. 족적에 대한 거, 지문에 대한 거, 그리고 정액 탐지 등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저희 사무실을 통해서도 그런 증거를 통해서 수사기관에 이런 증거가 있습니다 라고 제시를 드릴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어, 그런 증거를 제시할 수가 있어야 되겠습니다. 특히 피해 사건 중에 피의자가 누군지 특정이 정확하게 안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은 최근에는 씨씨티비를 통해서 최대한 찾지만 씨씨티비가 없는 지역일 수가 있죠. 그러면 그 당시에 들어왔을 것 같은 사람을 찾아야 돼요. 특히 카메라 이용 등 촬영죄다. 화장실에 들어가셨는데 위로 뭔가 이렇게 그림자가 보여요. 그래서 봤더니 카메라가 있습니다. 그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근데 거기에 씨씨티비가 없다면요. 그럼 찾기가 쉽지가 않죠. 그때 당장 그 피의자가 들어오면서 화장실 문을 밀고 들어오고 할 때 지문들이 남습니다. 그래서 그 지문 탐지를 해서 피의자를 잡아낸 사례들이 저희가 꽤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증거들을 수집할 수 있도록 당장 현장 상황을 파악하시고, 파악하실 때 좀 어렵다 그럼 이 영상을 보시면 그 즉시 법률사무소 니케에게 도움을 요청하셔서 증거를 수집하시기 바랍니다. 첫째도 증거, 둘째도 증거, 셋째도 증거입니다. 두 번째, 진술 분석이라는 게 있습니다. 피해자가 진술이 사건 순으로 기억을 하다 보니까 사건 순으로 기억이 강한 거, 인상이 강한 거 위주로 뒤죽박죽 진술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뒤죽박죽 진술한다고 그 자체로 거짓은 아니지만 그래도 일관되게 순서대로 진술하면 더 신빙성이 늘어나겠죠. 기껏 피해 당해서 그 말하는 것조차도 너무 어려운데 그거를 말하면서 내 말이 신빙성이 없다거나 거짓이라고 인정된 경우에 얼마나 기분이 안 좋으시겠어요. 그래서 진술의 신빙성을 확보할 수 있도록 진술 분석관한테 가더라도 진실로 인정받을 수 있는 피해자의 진술을 준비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럼 어떻게 준비해야 되냐? 저희는 진술 분석 교육을 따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피해자임에도 불구하고 피해자 진술이 왔다 갔다 하지 않도록 진술을 일관되게 하실 수 있도록 교육을 하고 정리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피해자가 안정적으로 진술을 할 수 있도록 준비한 터 위에 조사를 가시는 거기 때문에 어느 정도 피해자의 신빙성을 굉장히 많이 확보한다라는 것을 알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진술 분석은 내방을 해서 진술 교육을 받으시고 그 터 위에 리허설을 하시고 그 리허설로 어느 정도 준비된 진술을 하시는 겁니다. 그렇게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진술 분석을 받더라도 우리가 참된 진술이 될 수 있도록 준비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어서 진술이 왜 중요하냐? 우리가 진술을 하거나 피해자가 진술을 했는데 진술이 상충합니다. 그때는 어떻게 하냐? 거짓말 탐지기 요청을 피해자 입장에서 적극적으로 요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때 피의자도 거짓말 탐지를 같이 받게 되고 둘 다 거짓말인지 아닌지 보게 됩니다. 근데 피해자가 꿀리면 조사를 받지 않겠다고 하겠죠. 그러면 거짓말 탐지기 거부라고 뜹니다. 그럼 유력한 증거가 또 쌓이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피해자 입장에서도 거짓말 탐지 준비를 하시는 것이 좋은데 거짓말 탐지에 대한 대응책에 대해서도 저희 펌에서 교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방하셔서 거짓말 탐지 교육까지 한 번에 받으시면 분명히 우리 진술이 신빙성이 있다, 믿을만하다, 유리하다 라고 판단이 되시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피해자는 결국 합의를 할 거냐 안 할 거냐로 귀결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희 로펌에는 합의 전문 변호사인 이현곤 변호사, 접니다. 이현곤 변호사가 합의 전문으로 많은 합의를 이루고 있습니다. 피해자의 입장에서는 결국엔 합의가 종착 지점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근데 피해 당한 즉시 합의를 하셔서는 안 됩니다. 피해 당한 즉시에는 합의를 바로 해주시는 것을 저희가 권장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피의자가 나한테 똑바로 사과를 했는지 재범하지 않을지에 대해서 정확한 확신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런 확신이 정확하게 드시고 그 다음에 용서할 마음이 제대로 들 때 합의를 하는 게 좋습니다. 그런 합의의 의사를 정확하게 인지하고 그 다음에 좋다면 우리 피해를 온전히 위자받는 게 좋겠죠. 피해를 위자받는 피해 합의금을 최대한 많이 받아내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도 합의에 강력한 조력을 하고 있는 저희 법률사무소 니케를 통해서 합의를 하시게 된다면 좀 더 원하시는 만큼의 합의를 이룰 수가 있을 것입니다. 노골적으로 원하는 금액을 먼저 제시할 수도 있고 반대로 금액을 한번 들어볼 수도 있습니다. 이런 사소한 판단 하나하나를 굉장히 깊게 같이 논의하면서 결정할 수 있는 것, 어, 전문 변호사와 함께 그러한 고민을 나눌 수 있는 것, 그게 법률사무소 니케의 장점이 되겠습니다. 정리하면 피해를 당하셨을 때 첫째도 증거, 둘째도 증거, 셋째도 증거입니다. 그리고 진술 분석을 할 수 있는 펌에 요청을 해서 진술을 안정화시키면 우리 진술이 깨지는 경우는 없을 것입니다. 셋째로 거짓말 탐지기를 통해서 내 말이 거짓말이 아니다 적극적으로 어필할 수가 있고 그것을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구체적으로 설명해 줄 수 있는 로펌을 찾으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합의 전문가가 있다. 합의를 엄청 많이 합니다, 제가. 어, 그래서 합의를 적극적으로 도와드리고 피해자의 의견을 받아서 피해자의 만족을 드릴 수 있도록 합의를 이끌어내는 것, 그게 전문 변호사, 전문 형사 변호사의 역할일 것입니다. 그렇게 피해자를 적극적으로 도와드리는 니케피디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